1억.
딱 3개월 만에 사라진 돈. 과연 꿈이었을까요? 악몽이었을까요? 노후 자금에 대한 허황된 자랑은 파멸의 씨앗이 될 수 있다는 섬뜩한 진실을 마주해야 합니다. 자랑은 독이고 침묵은 금이라는 옛말은 특히 은퇴 자금 앞에서는 더욱 뼈저리게 와닿습니다. 은퇴 후 평안한 삶을 꿈꾸며 모아둔 소중한 돈이 한순간의 자랑 때문에 순식간에 사기꾼들의 먹잇감이 될 수 있습니다. 김 씨의 사례는 우리에게 깊은 경각심을 불러일으킵니다. 그는 퇴직 후 지인들과의 술자리에서 "나 은퇴자금 꽤 있어" 라며 자랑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감언이설에 속아 전 재산을 잃었습니다. 당신의 소중한 노후 자금은 조용히 그리고 신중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빛나는 보석도 깊숙이 숨겨져 있을 때 가장 안전하듯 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현관 앞 햇살 아래 놓인 낡은 구두 한 켤레가 묘한 불안감을 자아냅니다.
아버지 이 씨의 목소리가 높아졌다.
자식놈들이 아주 속을 썩여. 돈은 돈대로 나가고 하는 짓은 죄다 엉망이고. 술기운에 섞인 그의 하소연은 옆 테이블까지 쩌렁쩌렁 울렸다. 순간 딸 혜수의 얼굴이 굳어졌다. 혜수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아버지의 팔을 잡아 끌었지만 그의 입은 이미 걷잡을 수 없이 열려 있었다. 식당 안은 순간 정적에 휩싸였다. 다른 손님들은 슬금슬금 시선을 피했지만 혜수는 아버지의 폭탄 발언에 온몸이 얼어붙는 듯했다. 그녀는 그동안 묵묵히 감내했던 아버지의 술주정과 가족에 대한 무관심이 한꺼번에 터져나오는 듯한 절망감을 느꼈다. 어린 시절부터 아버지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했지만 그의 눈에는 여전히 부족했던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다. 도대체 나는 아버지에게 어떤 존재일까? 혜수의 마음속에는 깊은 슬픔과 함께 억눌렀던 분노가 끓어오르기 시작했다.
이 씨의 하소연은 마치 라디오 주파수처럼 다른 테이블에도 전파되었다. 옆 테이블의 한 중년 여성은 저런, 자식 키워봐야 다 소용없다더니 라며 혀를 찼고, 또 다른 테이블의 젊은 부부는 서로의 눈치를 보며 침묵을 지켰다. 과거 한국 사회에서는 자식 자랑이 흔한 풍경이었지만, 최근에는 자식 문제로 인한 스트레스와 갈등이 심화되면서 자식 이야기는 양날의 검이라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부모의 무심한 말 한마디가 자녀에게 심각한 정신적 상처를 남길 수 있으며, 이는 가족관계 파탄의 주요 원인이 되기도 한다. 과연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부모는 어디까지 이야기할 권리가 있는 것일까? 해수는 아버지의 말을 막으려 애썼지만 그는 이미 취기에 휩싸여 주변을 의식하지 못했다. 내 돈으로 대학까지 보내줬더니 취직은 안 하고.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져갔고 해수의 얼굴은 점점 더 굳어졌다. 그녀는 아버지의 말이 칼날처럼 가슴에 꽂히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아버지의 눈에는 자신의 노력이 보이지 않는 것일까? 아니면 그는 처음부터 자신을 믿지 않았던 것일까?
해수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녀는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아버지의 손을 뿌리치고 식당 밖으로 뛰쳐나갔다. 차가운 밤 공기가 그녀의 뺨을 스쳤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이제 더 이상 그에게 어떤 기대를 걸지 않기로 다짐했다. 하지만 그 다짐 뒤에는 여전히 희미한 희망의 불씨가 남아 있었다. 아버지와 딸, 그들의 관계는 과연 회복될 수 있을까? 해수의 등 뒤로 이 씨의 흐느끼는 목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다.
고성이 터져 나왔다.
내 건강이 너무 안 좋아. 술기운이 오른 듯 붉어진 얼굴의 김 부장이 테이블을 쾅 쳤다. 회식 자리의 흥겨움은 순식간에 싸늘하게 식어버렸다. 그의 고질적인 허리 통증과 소화불량은 이미 회사 내에서 유명했다.
마치 주문처럼 반복되는 그의 하소연은 이제 동정심보다는 짜증을 불러일으키는 지경이었다. 사람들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다. 누군가는 불편한 듯 시선을 피했고, 누군가는 애써 미소를 지으며 어색한 분위기를 무마하려 했다. 신입사원 박주임은 컵을 떨어뜨릴 뻔하며 깜짝 놀랐다. 김 부장의 건강 문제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었지만 매번 반복되는 그의 불평은 모두를 지치게 만들었다. 또 시작이네. 속으로 생각하며 박주임은 한숨을 삼켰다. 마치 오래된 레코드판처럼 닳아버린 그의 푸념은 더 이상 위로조차 받지 못했다. 흥미로운 사실은 김 부장의 건강 상태가 그가 말하는 것만큼 심각하지 않다는 것이다. 그는 종종 병원 진료를 미루거나 의사의 권고를 무시하고 술과 담배를 끊지 못했다. 마치 자신의 건강 악화를 즐기는 듯한 태도는 주변 사람들을 더욱 불편하게 만들었다. 고등학교 시절 친구였던 이 과장은 그의 건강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자업자득이지. 맨날 술 마시고 담배 피우면서 건강이 좋아지길 바라는 게 도둑놈 심보 아니겠어? 이 과장은 씁쓸하게 웃으며 소주잔을 기울였다. 어쩌면 김 부장은 외로움을 느끼고 있었던 것인지도 모른다. 그의 잦은 하소연은 어쩌면 관심과 위로를 갈구하는 표현이었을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의 방식은 서툴렀고 오히려 주변 사람들을 밀어내는 결과를 초래했다. 과연 우리는 그의 외로움을 이해하고 따뜻한 위로를 건넬 수 있을까? 아니면 그의 끊임없는 불평에 침묵해야 할까? 침묵하는 것은 동조하는 것일까? 외면하는 것일까? 침묵이 흐르는 가운데 김 부장은 다시 한번 넋두리를 시작했다. 내일 아침에 또 병원 가야 해. 허리가 너무 아파서 잠을 설쳤어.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흐릿해졌고 테이블 위에는 술잔 부리치는 소리만이 간간이 울려 퍼졌다. 어쩌면 그의 고독은 영원히 끝나지 않을지도 모른다. 마치 메비우스의 띠처럼 그의 건강 문제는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었다. 심장이 쿵, 쿵, 쿵.
퇴직 후 갑작스러운 경제적 어려움 앞에선 아버지의 굳은 얼굴은 차마 볼 수 없었다. 텅 빈 통장 잔고, 밀린 공과금 고지서, 그리고 희미하게 떨리는 아버지의 손. 그 모든 것이 한꺼번에 밀려와 나를 짓눌렀다. 내가 이렇게 힘든데 아무도 날 안 도와줘. 아버지의 읊조림은 귓가에 맴돌아 떠나지 않았다. 그날 이후 집안의 공기는 더욱 무거워졌다. 어머니는 식사 준비를 하면서도 연신 한숨을 내쉬었고, 아버지의 말수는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 가끔 술에 취해 돌아오시는 날이면 아버지의 푸념은 더욱 심해졌다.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이제 와서 나 몰라라 하는 거냐? 술기운에 젖은 아버지의 목소리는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가족들의 마음을 베어냈다. 문제는 아버지의 푸념이 단순히 감정을 토로하는 수준을 넘어섰다는 점이었다. 그는 끊임없이 자식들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요구했고, 작은 거절에도 서운함을 감추지 못했다. 마치 어린아이처럼 떼를 쓰는 모습은 한때 존경했던 아버지의 모습과는 너무나 달랐다. 아버지의 그런 모습에 지쳐갈 때쯤 나는 문득 아버지의 젊은 시절을 떠올렸다. 그는 늘 책임감 강하고 묵묵히 가족을 위해 헌신하는 사람이었다. 젊은 시절 사업 실패로 큰 빚을 졌을 때도 그는 좌절하지 않고 다시 일어섰다. 그 강인했던 아버지는 어디로 간 것일까? 어쩌면 아버지에게 필요한 것은 물질적인 도움만이 아닐지도 모른다. 퇴직 후 갑작스러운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무너져가는 자신의 모습에 절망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아버지의 어려움을 외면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마음을 먼저 헤아려 주는 것이 필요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아버지의 완고한 태도는 그 어떤 위로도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아버지의 마음의 짐을 덜어드릴 수 있을까?
다음 날 아침, 나는 조심스럽게 아버지에게 말을 건넸다. 아버지, 어디 같이 바람이라도 쐬러 가실라요? 아버지의 눈빛은 여전히 어두웠지만 미세하게 흔들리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아버지의 대답 대신 그는 낡은 낚시 가방을 들고 현관으로 향했다. 그의 뒷모습은 왠지 모르게 낯설고 슬퍼 보였다.
내 자식이 얼마나 성공했는지 알아? 아버지의 목소리가 쩌렁쩌렁 울리며 장례식장의 정숙함을 깼다.
모든 시선이 일제히 아버지에게 쏠렸다. 슬픔에 잠겨있던 조문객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했고 몇몇은 불편한 기색을 드러냈다. 그의 손에는 술잔이 들려 있었고 얼굴은 붉게 상기되어 있었다. 마치 기다렸다는 듯 그는 아들의 자랑을 쉴 새 없이 늘어놓기 시작했다. 우리 아들은 말이야, 이번에 대기업 임원이 됐어. 그것도 최연소로. 어렸을 때부터 얼마나 똑똑했는지 몰라. 내가 얼마나 뒷바라지를 했는데. 그의 말은 마치 멈추지 않는 폭포수처럼 쏟아져 나왔다. 조용히 눈물을 훔치던 어머니는 고개를 숙인 채 어깨를 떨었고, 상주인 작은 아들은 아버지의 팔을 붙잡고 제지하려 했지만 역부족이었다. 장례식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해야 할 엄숙한 자리는 아버지의 과시욕으로 인해 엉망진창이 되어버린 것이다. 아버지의 자식 자랑은 단순히 기쁨의 표현이었을까? 아니면 숨겨진 열등감의 발현이었을까? 사회학자들은 이러한 행동을 성취의 대리만족이라고 분석한다. 자신의 꿈을 이루지 못한 부모가 자식을 통해 자신의 욕망을 투영하는 것이다. 하지만 듣는 사람에게는 그저 불편한 소음일 뿐이다. 특히 장례식장이라는 공간은 슬픔을 나누고 위로를 전하는 자리이기에 아버지의 행동은 더욱 용납될 수 없었다.
고인의 업적과 인품을 기리는 대신 자신의 아들을 칭찬하는 그의 모습은 이기적이고 무례하게 느껴졌다. 그의 자랑은 계속되었다. 손주 녀석은 또 얼마나 영특한지. 국제 올림피아드에서 금메달을 땄다지 뭐야. 역시 내 핏줄은 달라. 그는 마치 승리자처럼 의기양양하게 외쳤다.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는 칼날처럼 날카롭게 사람들의 마음을 찔렀다. 몇몇 조문객들은 자리를 뜨기 시작했고 남은 사람들은 침묵 속에 불편함을 감수해야 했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졌고 그의 눈은 점점 더 흐릿해져 갔다.
과연 그의 자식 자랑은 누구를 위한 것이었을까? 그는 진정으로 아들을 자랑스러워하는 것일까? 아니면 자신의 허영심을 채우기 위한 도구로 이용하는 것일까? 장례식장의 차가운 공기 속에서 아버지의 고독한 외침만이 메아리쳤다. 굳게 다문 어머니의 입술, 슬픔과 분노가 뒤섞인 작은 아들의 눈빛, 그리고 싸늘하게 식어가는 장례식장의 분위기가 아버지의 행동이 불러온 비극적인 결과를 보여주고 있었다. 그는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
그녀의 마지막 말.
당신의 어려움, 과연 누가 공감해 줄까요? 는 차가운 칼날처럼 날아와 심장에 꽂혔다. 낡은 아파트 복도는 순식간에 얼어붙은 듯 싸늘해졌고 나는 숨 쉬는 것조차 잊은 채 그 자리에 굳어버렸다. 할머니의 눈빛은 평소의 흐릿함 대신 날카로운 심판관의 그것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 안에는 오랜 세월 켜켜이 쌓인 원망과 후회가 뒤섞여 소용돌이치고 있었다. 주변 사람들에게 힘들다는 말을 뱉는 행위는 마치 금단의 열매를 맛보는 것과 같았다. 처음에는 달콤한 위로와 공감이 밀려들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맛은 점점 씁쓸해진다. 마치 텅 빈 독에 물을 붓는 것처럼 아무리 하소연해도 채워지지 않는 허무감만이 남을 뿐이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안타까워하지만 반복되는 푸념에 지쳐 등을 돌리게 된다. 정말 힘들다면 누가 진심으로 다가와 손을 내밀어 줄까? 혹시 아무도 없는 건 아닐까? 가끔씩 뉴스에서 고독사로 발견된 노인들의 이야기가 흘러나올 때마다 나는 할머니의 모습이 겹쳐 보였다. 끊임없이 외로움을 호소했지만 정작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점 더 멀어져 갔던 할머니. 그녀의 고립은 어쩌면 스스로가 만들어낸 감옥이었을지도 모른다. 해결책을 찾으려는 노력 없이 불평과 짜증으로만 가득 찬 삶은 누구에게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수 없다. 어쩌면 할머니는 도움을 받는 존재가 아니라 도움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되기를 갈망했던 것은 아닐까. 나 역시 할머니처럼 힘든 현실에 짓눌려 신음하고 있었다. 하지만 할머니의 차가운 일침은 나를 정신 번쩍 들게 만들었다. 과연 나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타인의 공감에 기대어 연명하는 나약한 존재인가? 아니면 스스로의 힘으로 역경을 헤쳐나가는 강인한 존재인가? 나는 고개를 들어 할머니를 똑바로 쳐다보았다. 할머니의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지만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슬픔을 어렴풋이 느낄 수 있었다. 어쩌면 할머니는 자신의 삶을 통해 나에게 값진 교훈을 전해주고 싶었던 것인지도 모른다. 복도 끝에서 희미하게 새어 들어오는 햇살이 마치 희망의 빗줄기처럼 느껴졌다. 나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할머니, 아직 무슨 말을 해야 할지 정확히 알 수 없었지만 무언가 달라질 거라는 예감이 들었다. 심장이 쿵쿵쿵. 할머니의 떨리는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나는 요즘 너무 외롭다. 그 한마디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와 내 안에 무언가를 흔들었다. 단순한 투정이라고 치부하기엔 할머니의 눈빛이 너무나 절실했다. 텔레비전에서는 연일 왁자지껄한 코미디 프로그램이 흘러나왔지만 그 소음은 오히려 할머니의 고독을 더욱 부각시키는 듯했다.
나는 애써 웃으며 할머니의 손을 잡았다. 할머니, 제가 있잖아요. 뭐가 외로워요? 하지만 내 말은 텅 빈 메아리처럼 허공에 흩어졌다. 옆집의 꼬마아이가 신나게 뛰어노는 소리가 들려왔다. 문득 할머니의 젊은 시절, 북적이던 가족들과의 행복했던 시간들이 떠올랐다. 지금 할머니의 텅 빈 집은 마치 멈춰버린 시계처럼 과거의 행복에 갇혀있는 듯했다. 통계에 따르면 한국 노인들의 고독사 비율은 OECD 국가 중 최고 수준이라고 한다. 단순한 경제적 어려움뿐만 아니라 사회적 관계 단절이 큰 영향을 미친다는 분석이다. 할머니는 어쩌면 그 통계 속 한 점에 불과한 존재인지도 모른다. 그러나 내게 할머니는 그 어떤 숫자보다 소중한 존재였다. 그렇다면 나는 무엇을 해야 할까? 할머니의 외로움을 덜어드리기 위해 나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며칠 후 나는 할머니를 모시고 동네 문화센터를 찾았다. 캘리그라피, 요가, 노래교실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할머니를 기다리고 있었다. 할머니는 처음엔 쑥스러워했지만 곧 붓을 잡고 글씨를 쓰는데 집중하기 시작했다. 삐뚤빼뚤하지만 정성스럽게 써내려간 사랑이라는 단어가 할머니의 마음을 대변하는 듯했다. 주변 사람들과 웃으며 이야기를 나누는 할머니의 모습은 며칠 전의 슬픈 모습과는 완전히 달랐다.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할머니의 외로움은 단순한 무료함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었다. 그것은 긴 세월 동안 쌓여온 상실감, 소외감, 그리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뒤섞인 복잡한 감정이었다. 할머니는 진정으로 무엇을 원하고 있을까? 나는 할머니의 마음 깊은 곳에 숨겨진 진짜 외로움을 과연 이해할 수 있을까?
해질녘 노을이 붉게 물든 창밖을 바라보는 할머니의 뒷모습은 여전히 어딘가 슬퍼 보였다.
고요함이 감도는 방안.
창밖의 석양은 늙은 어깨를 감싸 안는다. 지난 세월의 풍파는 고스란히 주름으로 새겨졌지만 눈빛만은 여전히 깊고 따뜻하다. 이제 그는 침묵 속에서 삶의 마지막 장을 써내려간다. 돈도, 가족도, 건강도, 한때는 전부였던 성공조차도 이제는 흐릿한 과거일 뿐이다. 고독과 어려움 속에서 그는 삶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았다. 침묵은 단순한 단절이 아닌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시간임을. 칼날 같은 말 대신 긍정의 미소로 세상을 마주한다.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며 굳건히 살아가는 모습. 그것이 바로 그가 선택한 노년의 지혜다. 그의 침묵은 깊은 강물처럼 묵직하고 그 안에는 수많은 이야기가 담겨 있다. 침묵은 때로는 가장 웅변적인 언어다.